와. 안녕하세요, 콤마입니다. 오늘 몬세라트에 가기 위해서 지금 에스파냐 광장에 왔습니다. 바르셀로나에서 몬세라트에 가려면 에스파냐 광장에서 기차를 타고 한 시간 정도 간 다음 케이블카 또는 산악열차로 갈아타야 합니다. 취향에 따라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에스파냐 광장에서 기차와 케이블카 또는 기차와 산악열차를 묶은 몬세라트 통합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알 파이브 만레사행 기차를 타야 됩니다. 여기 사 번 플랫폼에서 타라고 나와 있습니다. 케이블카 있다, 케이블카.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실 분들은 이 번 정거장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산악열차 타고 올라가실 분들은 이 다음 정거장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저기 앞에서 산악열차로 바꿔 탈 수 있어요. Sí? 아, vale. 산악열차로 갈아탔습니다. 날씨도 좋고 너무 예쁘네요. 산악열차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올라가면 됩니다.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제가 에스파냐 광장에서 여덟 시 삼십육 분 기차를 타고 지금 열 시 십 분에 도착했으니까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자, 몬세라트에 도착했습니다. 몬세라트는 바르셀로나 근교 도시 중 단연 넘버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곳인데요. 검은 성모 마리아상이 있어서 성지 순례 장소로도 유명하지만 꼭 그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높은 고지대에서 내려다보는 전경이 진짜 일품인 곳입니다. 진짜 멋있어요. 자, 그럼 몬세라트 왔으면 뭘 해야 되냐? 대표적으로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검은 성모 마리아상과 에스콜라니아 소년 합창단, 이 두 개가 가장 유명하고요. 이 외에도 검은 성모 마리아상이 최초로 발견되었다고 알려진 산타코바 동굴, 지금은 예배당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저 반대편에서 몬세라트의 전경을 볼 수 있는 산미겔 전망대, 그리고 푸니쿨라를 타고 올라가서 저 위에서 또 내려다볼 수 있는 산후안 전망대 예배당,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또한 이 다섯 군데를 오늘 가볼 예정입니다. 여기가 또 사진 스팟입니다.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곳이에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저기입니다, 저기. 예쁘죠? 여기서 산타코바 동굴까지 걸어서 편도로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걷는 게 좀 힘드신 분들은 일정 구간 푸니쿨라를 탈 수 있는데 그럼 십 분 정도를 단축할 수가 있어요. 몬세라트에는 산타코바 동굴로 내려가는 푸니쿨라와 산조안 예배당으로 올라가는 푸니쿨라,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각 푸니쿨라 정류장에서 편도 또는 왕복 티켓을 구매할 수 있고요. 아예 처음에 에스파냐 광장에서 티켓을 구매할 때 이 두 개의 푸니쿨라를 포함해서 예매할 수도 있습니다. 산타코바 푸니쿨라를 타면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이 길 따라 쭉 해서 꼬불꼬불 걸어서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이 걸어서 가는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걸리고 푸니쿨라를 타면 십 분 정도를 단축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산타코바 동굴로 가는 길에 저렇게 성경 관련된 조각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저걸 시작으로 계속 쭉 나올 거예요. 여기가 푸니쿨라 정거장입니다. 위에서 타고서 여기서 내리는 거예요. 한 십 분 정도 딱 걸렸어요, 걸어서.
It shines like you. So let's carve our names into this tree and then lay beneath The beauty of her leaves. Will the birds and the bees
아마 이 조각이 가우디가 참여한 걸로 알고 있어요.
that we're strong as a maple and twice as sweet. We've had ups and we've had downs. We've had warm nights and we've gone round and round. What I know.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한 삼십 분, 제가 촬영하면서 오늘 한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저기입니다, 저기. 자, 잘 구경했고요. 워낙 성스러운 장소다 보니까 저렇게 예배당을 지어서 저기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지금은 저 검은 성모 마리아상이 몬세라트 수도원에 가 있죠. 그래서 거기를 갈 겁니다. 저희 왔던 장소로 다시 가야 됩니다. 검은 성모 마리아상을 보려면 몬세라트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무료고요. 대신 시간 선택을 해야 돼요. 저는 홈페이지에서 열두 시 반 티켓을 미리 예약했고요. 이따가 한 시에 소년 합창단 공연이 있어서 열두 시 반에 성모 마리아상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바로 공연을 볼 예정입니다. 검은 성모 마리아상을 보러 가는 길에 이렇게 다양한 그림, 조각들, 이런 종교적인 예술 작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제 차례입니다.
저도 소원을 빌겠습니다. 저도 소원을 빌었고요. 이제 에스콜라니아 소년 합창단 공연 보러 가보겠습니다. 에스콜라니아 소년 합창단 티켓도 마찬가지로 몬세라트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사전 예매 안 하시면 저렇게 줄 서서 기다려야 되고요. 못 들어올 수도 있어요. 저는 예매했기 때문에 이렇게 프리 패스로 통과했습니다. 딱 십오 분 하고 끝납니다. <laughs> 짧고 굵게. 자, 소년 합창단 공연까지 잘 봤고요. 이번엔 저 산조안 푸니쿨라를 타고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산후안 푸니쿨라 편도를 끊고 올라가서 위에를 트레킹 할 거고, 그 다음 쭉 돌아서 여기 산미겔 전망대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몬세라트 수도원까지 돌아올 겁니다. 올라가는 편도 티켓 구입했고요. 편도가 구 점 칠오 유로, 왕복이 십오 유로라고 합니다. 여기 끝에 딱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와우, 높다. 여기 몬세라트 수도원에서 지금 푸니쿨라를 타고 올라왔고요. 이 길을 따라서 쭉 가서 산후안 지나 여기 막달레나까지 가볼 예정입니다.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이번엔 이 길 따라서 내려올 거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산미겔 전망대 들렀다가 다시 이렇게 몬세라트 수도원까지 갈 예정입니다. 와, 진짜 예쁘다, 그죠? 와, 몬세라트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만.
아니, 생각해보니까 <laughs> 지금 세 시가 다 됐네요. 배고파가지고. 아, 배고파. 배고파서 뭐 좀 먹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에너지바, 프로틴. 배가 좀 차니까 힘이 생겼습니다. 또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 뒤에 이 바위는 무슨 사람 얼굴 같아요. 여기구나. 길이 재밌어요, 재밌어. 한 명밖에 못 지나갑니다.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진짜 거의 다 왔어. 아, 끝이다. 와, 너무 좋다. 와. 와, 해가 구름 뚫고 내려오는 거 너무 멋있다. 자, 겨울이라 해가 짧아졌으니까 또 서둘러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 길 따라서 쭉 가서 넘어서 산미겔 전망대까지 가야 됩니다. 자, 해가 지면 안 되기 때문에 서둘러서 내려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한 십오 분 조금 넘게 걸렸네요. 자, 이제는 이쪽으로 해서 산미겔 전망대로 가겠습니다. 더 부지런히 걸어야 돼요. 와, 몬세라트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다 예뻐. 어? 저기, 제가 저기 가는 겁니다. 제가 가는 곳이 저기입니다. 보인다 보인다. 여기 보이죠? 아, 확실히 여기서 저기 산미겔 전망대 가는 거는 길도 좀 좋고 그리고 내리막길이라서 확실히 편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제가 날씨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날씨 요정, 날씨 요정. 아, 이제 다 왔습니다. 이 view가 보이면 이제 다 온 거예요. 그 수도원에서 걸어왔으면 이제 저 사람들처럼 이렇게 와서 여기로 가는 거죠.
Forgiveness, oh, I won't let it go. Help my eyes see grace poured out from heaven's throne. And mercy, oh, I can't let it be. Keep my heart wide open as you
제 오늘 몬세라트 여행의 마지막 종착지인 산미겔 전망대였습니다. 이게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그늘져 있는데 아침에 오면 햇빛 들어오면서 더 예쁘거든요.
Thank you, Jesus.
근데 뭐 그늘져 있는 것도 되게 예쁘네요.
You speak to me and call me clean. Thank you, Jesus.
자, 저는 이제 마무리하고 바르셀로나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Bring me to your heart I around me.
몬세라트 관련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곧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muchísimas gracias.
Heaven is not far from
아까 저기서 푸니쿨라 탔었죠? 쭉 한 바퀴 돌아서 이제 이쪽으로 왔습니다.
presence. How I found my home. Hearing your heartbeat again, all shame is gone. Your guidance is showing me to see. Reside my heart in openness. You've covered me. And thank you, Jesus. You speak to me and call me clean. Thank you, Jesus, you bring me back to your heartbeat.